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감동이 있는 CTS 내가 매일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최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안에서 행복해지길 바라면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기독교 대안학교를 지금 소개하고 있잖아요.
네. 아, 그럼요. 네, 네.
계속. 그런데 지금까지 그 기독교 대안학교에 다니는 우리 학생들이 이제 나와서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보면은 다 행복해해요.
네. 아, 맞아요.
네. 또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저도 행복해지고, 예.
예, 예, 예. 그렇지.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잖아요. 근데 우리도 학교 다녔고, 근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의무적으로 다녔어.
그렇죠.
그죠?
끌려다녔어?
아, 맞아.
<laughs>
지금 생각해 보면은 참 학교 가기 얼마나 싫었어요.
네네.
그런데 아이들이 학교 가는 걸 즐거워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행복해하면 거기가 천국이에요.
그쵸. 예, 예.
그럼 가정도 살아나고 얼마나 이게 행복한 일입니까?
그러니까요.
오늘 그런 학교 소개할 거예요.
네.
네, 경기도 화성에 있는 은혜의 동산 기독교학교 설립하신 은혜의 동산의 이규현 담임 목사님과 그리고 은혜의 동산 기독교학교 이혁재 교장 선생님 두 분이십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교장 선생님께 좀 여쭤볼게요.
네네.
네. 은혜의 동산 기독교학교는 어떤 학교인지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경기도 화성 서부 쪽에 있고요.
네.
네.
그래서 도시 또 농촌, 어촌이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좀 어찌 보면 시골 같은 그런 마을에 위치한 학교입니다.
네.
그래서
네.
네.
대안학교를 하기에는 사실 좀 어려운 학생들을 모집하기 매우 어려운 조건인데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12년 차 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가지고 성장하는 그런 학교입니다. 학교 모토가 이제 교회가 낳고 가정과 협력해서 다음 세대를 키운다.
예. 예.
다음 세대를 키우되 이제 우리 통일된 조국을 바라보고 또 세계에 섬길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양성하는 것에 목적을 둔 그런 기독교 교육 공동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렇군요.
네, 네, 네,
12년 됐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럼 지금 학생은 초등학교부터 몇 학년까지 있어요?
초등, 중등, 고등에서
네.
네.
전체 올해 184명으로 시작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어우, 꽤 큰, 네.
그 전 과정이 다 있네요, 그러니까.
네네.
근데 목사님께서 그럼 먼저 <clears throat> 교회를 세우시고 그리고 학교를 세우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그럼 우리 저기 은혜의 동산 기독교 학교 자랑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laughs> 사실 대안학교이기 때문에 아주 잘 갖춰진 시설이나 넓은 운동장은 없어요.
네.
없어요?
네.
네.
그렇지만 그 안에 다른 학교에 없는 게 있습니다.
<laughs> 예. 네네.
네.
네, 정말 자신의 젊음을 불태우면서 어린 학생들을 사랑으로 품고 가르치는 선생님이 계시고요.
아, 예.
예.
그리고 뒤에서 기도해 주시는 엄마 아빠, 그리고 또 재정적으로 후원하고 또 같이 기도하는 온 교회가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아이들이 그 안에서 너무 기뻐하고 또 즐겁고 행복하게 학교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학교 자랑이에요.
네. 네.
예.
아니, 근데 맨 처음에는 이 근처에 있는 학생들이 다닌 게 아니라 좀 먼 곳에서 학생들이 오게 됐었다면서요.
네, 처음에는 이제 뭐 우리 교회 중심으로 시작했지만 이 소문이 옆에 동네로 가다 보니까
예.
네네.
우리 동네에서 한 뭐 25분 정도 떨어진 안산 같은 곳에서도 많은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보내주셨어요.
네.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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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참 그러기가 쉬운 건 아닌데, 그죠?
쉽지 않은데.
네네.
아니 근데 저기 목사님, 그 시설 좋고 그리고 뭐 아주 최첨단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만질 수 있는 IT 기술이 그런 학교에서 사랑이 없다면 그 뭐 필요하겠어요, 사실은.
네. 네. 맞아요.
그쵸.
예.
예.
운동장 좀 불편해도 사랑이 있는 곳이 좋은 거지.
<laughs> 예.
네.
제 말이 맞죠?
예.
그럼요. 교실에서 노는 것도 얼마나 재밌는데요.
그럼.
예.
근데 목사님, 이 기독교 학교를 이게 설립하시게 된 동기가 있어요?
네네. 사실 저는 이제 대학 때 기독교 교육을 전공했어요. 우리 목사님도
예, 예.
네.
네.
마찬가지시고, 그때부터 좀 기독교 교육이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걸
네네.
예.
많이 생각했는데, 정작 제가 이제 주일학교 사역을 하기 위해서 교회에 가보면
네.
예.
실제로 주어진 시간이 1시간밖에 안 돼요. 길면 1시간 반.
그러니까요. 예.
그 1시간과 1시간 반 안에 이 모든 걸 담아내기에는 시간적으로 거의 불가능해요.
예. 1시간 반에서 또 식사 시간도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간식도 먹어야 되고,
<laughs> 그러니까.
네, 출석 불러야 되고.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 교수님들께 이거 현실적으로 너무 어렵습니다. 그때 이제 선생님들이 이야기해 주신 게 기독교 대안학교를 설립하는 게 답이다.
예.
뭐 그런 말씀을 많이 주셨어요.
예, 예.
그래서 그때부터 좀 마음에 이렇게 품고 있었고요.
네네.
네.
네.
그다음 제가 이제 안산 동산교회에서 부목사를 한 10년 정도 <clears throat> 사역을 했는데,
네. 아, 그러셨구나.
네네. 아.
동산교회가 세운 학교가 있어요. 안산 동산고등학교라는 유명한 학교가 있죠.
예, 예, 예. 네.
네네네네.
제가 가까이서 그 학교를 보면서 아, 진짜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예.
어릴 때부터 아이들을 믿음 안에서 키워야 되겠구나. 그런 확신을 가졌어요.
네.
그래서 교회를 개척하면서 처음에는 우리가 과수원에서 교회를 시작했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아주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때 우리가 비전 선포를 했어요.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는 기독교 대안학교를 세울 겁니다.
예.
이렇게 선포를 했고, 그게 이제 이렇게 열매로
아, 예.
만들어졌어요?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그 개척 몇 년 만에 학교가 세워진 거예요?
개척하고 한 4, 5년 만에 이제 학교가 세워졌어요.
음. 네.
와,
그 학교부터 세우신 거예요? 아니면 그 전에 뭔가가 좀 있었던 거예요?
이제 교회가 먼저 설립됐고
아니, 물론
네네네.
그전에는
교회가 있고.
예.
이제 방과 후 교실 같은 네, 그런 이제 준비 작업을 하다가
아, 예예.
네.
예예.
이제 학교가 세워진 거죠.
그러니까 그 순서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셨군요.
네네.
이게 교훈이 멋져요. 교훈.
하나님의 사람, 섬김의 사람,
네. 네.
음.
회복의 사람이죠. 네.
아니 근데 목사님, 개척을 교회를 이제 해놓고 나면 아무래도 이제 개척 교회가 어렵잖아요.
네.
그런데 4, 5년 만에 이제 뭐 방과후 교실부터 시작을 하셨다고는 하지만 학교를 설립하려면 많은 성도님들의 그런 반대나 그런 건 없으셨던 거예요?
예, 예.
거의 없었다고 봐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왜냐하면 이제
그래요?
예.
우리가 이 비전을 처음에는 저 혼자만의 비전이지만
네. 네.
음.
결국 이게 우리 온 교회의 비전이 되고
네.
네네.
끊임없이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준비하고 기도하고 또 준비 모임을 갖고 하면서 온 교회가 같이 여기 동참하게 됐어요.
음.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뭐 특별한 반대나 어려움 없이
그래요.
네.
음.
잘 그래도 학교가 세워진 것 같아요.
차 타고 막 30분 이상씩 올 때는 좋으니까 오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러면은 아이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왜 은혜 동산 기독교 학교를 좋아한다고 생각하세요?
음.
사실 이제 그 좀 교육에 관해서 많은 엄마 아빠들이 관심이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학원도 보내고 하지만 실제로 본인들도 아시잖아요.
많죠. 네.
음.
진짜 영화 제목처럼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는 걸 다 아시고
음.
예.
네.
또 공부해서 될 학생이 있고 다른 좋은 재능,
네.
음.
하나님 주신 많은 달란트들이 있는데
네.
네네네.
굳이 같은 방향으로 다 아이를 밀어 넣어 가지고 힘들게 할 필요 없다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요즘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음. 네네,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소문이라는 게 이제 굉장히 빠르잖아요.
음.
네.
네네.
이제 우리 학교 아이들이 처음에 학교에 와가지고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얘기가 막 돌았어요.
음. 음.
한 학기쯤 지나고 나니까 학생들이 목사님 우리 방학 안 하게 해주세요.
방학을 하지 말자고 애들이요?
예, 예. 그런 이제 아이들이 그런 요청이 왔다는 소문이 이제 예,
가만있어.
어.
제가 잘못 들었나요, 지금?
예, 예.
<laughs> 방학을 제일
<laughs> 예.
어?
좋아하는데 학생들은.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하는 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같이 얘기하고 고민 들어주고
어. 예.
예.
때로는 뭐 같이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학교 가는 게 너무너무 즐겁고
어.
예.
좋으니까 집에 가봤자 뭐 맨날 뭐 게임이나 하고 재미도
음. 그렇죠. 예.
응, 응.
없으니까 솔직히. 그래서 아, 우리 방학 좀 안 하게 해줄 수 없습니까? 뭐 이런 얘기들이 사실 쪼고 갔거든요.
이야.
예.
예예.
근데 그 소문이 금방 퍼지더라고요. 막 퍼지면서 도대체 어떤 학교인가 뭐 이런 관심을 갖는 분들도 있었고 또 제가 옛날에 안산에서 사역을 했기 때문에
음. 네.
예.
그곳에 있는 많은 분들이 아, 좀 이 학교에 한번 관심을 갖고 우리 가보자 뭐 이렇게 해서
음. 음.
음.
소문이 소문을 낳고 하다 보니까 순식간에 많은 분들이 오시게 됐어요.
네.
네네.
네.
아까 목사님이 그러셨거든요. 그 자랑 중에 하나가 우리 그 선생님 자랑하셨잖아요.
네네.
음.
교사님들.
네.
그분들이 안산 동산고등학교 출신들이 많다 그래요?
네, 처음에는 거의 다 안산 동산고등학교 출신들이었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두 가지 효과가 있었어요. 하나는 우리 동네에서는 안산동산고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학교, 명문학교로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아, 거기 출신 선생님들이라면 정말 뭐 실력이나 뭐 확실하겠다
네. 네. 믿는다.
예, 예, 예.
이렇게 엄마들이 실력이란 면에서 믿어주셨고 또 한편으로는 안산동산고등학교가 믿음으로 아이들을 키우는 학교이기 때문에
네네.
네.
그 선생님들 마음속에 정말 내가 그 학교를 통해 변화된 것처럼 나도 그런 일을 해보자 하는 그런 열정들이 있으셨어요.
예.
아하.
그러니까 이게 서로 상승작용이 일어나면서 또 학부모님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전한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그렇군요. 은혜동산 기독교 학교는 우리 학부모님들이 다 만족을 하세요?
네. 아, 그게 그 잘 지적하신 것처럼 처음에는 이제 믿음으로 애들을 키우겠다는 마음을 와요.
네.
네.
네네네.
두 번째 욕구는 이것이 좀 어느 정도 되면 그래 애들 관계가 좋아야지.
네.
아.
교관계에 대한 만족도를 따져요.
네.
네네네.
그래 애들 관계만 좋으면 뭐해?
음.
행복하면 뭐해?
음.
진로를 잘해야지. 이제 해서 결국은 이제 학업이나 성적에 대한 욕심들이 다
음.
생기죠, 생기죠.
생기더라고요. 네.
예.
그 뭐 누구나 마찬가지고 우리 한국적인 현실에서 부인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저희도 이것을 원래는 기독교 대안학교가 흔히 말하는 기독교 학교가 믿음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나서기를 원하는데 현실적으로 한국에 있는 대안학교의 큰 문제는 입시 구조가 있고 또 이것을 잘 쳐내지 아니하면 학교에 대한 결과나 평판이 좌우된단 말이죠.
네. 네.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도
음.
맞아요.
많이 고민하고 현실적으로 대안학교 출신들이 일반 대학교를 진학하는데 아직까지 제약점이 좀 많이 있거든요.
예, 있죠.
그런 점들을 제도적으로 좀 많이 준비하고
음. 네.
네.
상당 부분은 해소가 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감수하는 거죠.
음. 네네.
네.
감수하는 믿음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저희는 어느 대학 가느냐 보다도 아이들이 내 소질과 또 재능, 더 나아가서 비전, 사명에
음.
네네.
따라 가지고 어디를 진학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초점을 두고
예.
네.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런 것을 따진다면 자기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충분히 고민해 가지고 나가도록 하는 그런 의미에서 만족도가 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뭐 공교육에서는 이렇게 주입식으로 강요를 하는 거고, 기독교 대안학교에서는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알고 난 다음에 스스로 하는 거하고 이건 질적으로 다른 거 아니에요?
네네. 아, 그렇죠. 그 바로 지적하신 것처럼
네.
네.
저는 이제 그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소명, 부르심,
네. 네.
그렇죠.
거기에 따른 사명이 생기기 때문에
예.
네네네.
그럼 이제 공부를 한다는 저희의 철학도 있고 실제로 그런 분위기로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자, 그래서 은혜 동산 기독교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궁금해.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함께 보시죠.
네.
오. 예배인가요? 아니면 무슨 특별한 행사인가 보죠?
그래, 행사입니다. 10주년 기념하는 행사.
10주년?
네네.
아, 10주년 기념 행사.
학교 10주년?
네네.
네, 발표회?
찬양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저 악기 다루는 친구도 있고, 어유 율동하는 친구들 따로 있고요.
그 초중부 연합으로 구성된 찬양단이고요.
예. 교장 선생님 쫙 앞에 계시네.
<laughs> 앞에 계시고
아, 예.
네. 목사님도 계시네.
목사님 계시고. <laughs>
하면 생각나는 인물들이 다들 있으시죠? 네! 좋아요. 저도 많은 분들이 그러시다시피 저도 가장 먼저.
준비를 했던 것은 수영은 이제 저희 초등 4학년, 5학년 이제 가는 그 의무로 2년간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수영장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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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도 가르치고.
외부
네네.
배우고.
수영장이죠.
네.
외부 수영장.
외부
외부 수영장.
네. 가서
여기는 뭐예요?
수영장에 아, 네네.
여기는?
여기 이제 중등에서 하고 있는
트레킹.
네.
네네.
그 해마다 가는 지리산 등반이 있어요.
네.
아, 예.
1, 2학년은 지리산 등반
종주, 예.
둘레길.
둘레길 가고 3학년은 종주하고 해서 해마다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그러니까 저희가 초등, 중등, 고등 있다 보니까 각 과정에 맞는
둘레길. 네. 네.
예.
특화된 프로그램들이 굵직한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아유, 그 12년 과정을 저희들이 뭐 어떻게 영상으로 지금 다 보여드리겠어.
야.
근데 참 특이하네.
그렇죠. 예.
수영도 가르치고 등산, 트레킹도 하고 이런 건 참
네네.
네.
좋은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은 왜 초등부터 고등까지 다 있으니까 한 가정에서 이렇게 많은 다자녀들이 한꺼번에 가는 경우도 많을 것 같아요.
아, 저희의 특성 중에 하나라 할까요?
네.
이게 이제 그 세 명이 있는 가정들이
네네.
네.
네.
있고요. 그런 가정이 의외로 저희 지역 중에는 이제 교회의 영향이 큰 것 같은데 다둥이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네 명도 있긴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학비를 할 때 계산할 때
<laughs> 네네.
할인돼요?
네, 두 번째 오면은 학비의 20%를 장학금으로 주고요.
네.
세 번째는 30% 주고 네 번째는 무료입니다.
네. 와.
기독교 대안학교를 보내고 싶어도 많은 분들께서 그 학비가 비싸다는 이렇게 고정관념을 갖고
맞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닌데, 그죠?
계시는데 사교육, 일반 사교육이라던가 이런 거 다 이거저거 따진다면 사실은 그 교육비가 그렇게 비싸다는 생각을 안 하셔도 되는데.
네. 그게 아닌데. 그거는 우리 내일 학부형하고 학생이 나오니까 내일 좀 더 자세히 좀 여쭤보고요.
아, 예, 예, 예. 네네.
목사님께 이것 좀 여쭤볼게요.
네네.
목사님, 아니 아이들이 왜 교회를 떠나요? 처음에 어렸을 때는 주일학교 1, 2학년 때는 부모들이 데려오잖아요.
그렇게 열심히 다니고 그랬는데.
네네.
근데 조금 지나면 애들이 교회를 떠나거든요. 왜 그렇다고 보세요?
사실 아이들이 이제 가치관이 막 세워지는 단계잖아요.
예.
네.
어린 시절에.
네.
그런데 교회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시간 잠깐 배우고 학교 가서 뭐 굉장히 많은 시간 거기서 비성경적인 교육도 많이 받고 뭐
네. 네.
네.
친구들하고 뭐 싸우고 왕따, 게임, 폭력 뭐 여러 가지 그런 데 노출돼 있다 보니까 교회는 그냥 주일날 잠깐 가는 곳이지 이 아이의 모든 가치관을 세워주는 곳이 못 되는 거예요.
예. 아, 맞아. 예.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 해갖고, 그죠?
네네. 그러다가 이제 대학 좀 가고 자기가 마음껏 할 수 있는 자유가 왔을 때는 이제 교회를 떠나게 되더라고요.
예.
그렇죠.
네네.
그 전까지는 엄마 아빠 눈치를 좀 보다가 예.
네네. 그때는 좀 의무적으로 가죠. 예, 예.
그러다가 이제는 이제 이 핑계 저 핑계로 한두 번 빠지다 보면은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하나님을 못 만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원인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세상이 너무 좋다 보니까.
네.
음.
그러면은 이 한국 교회가 기독교 교육을 위해서 지금 어떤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음.
제가 최근에 이제 우리 지역 사회 역사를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네.
네.
우리 지역에 복음, 네, 화성에 복음이 들어온 게 120년 전이에요.
화성? 네. 네, 네.
음.
근데 그때 복음이 들어왔을 때 교회마다 학교가 다 세워졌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물론 뭐 우리와 같은 큰 학교는 아니지만 10명, 20명 있어도 다 학교를 세웠어요.
네네네네. 네네.
그때는 서당 개념이었군요. 그죠?
뭐 하여튼 교회, 네, 교회가 하는 학교죠.
120년 전이니까. 아.
음음음.
그곳에서 뭐 한국말도 배우고
음.
예.
한글 쓰는 것도 배우고 특별히 이제 우리 민족 의식도 거기서 고취가 되고
예.
음.
그러면서 우리 화성 지역이 굉장히 독립운동이 활발했어요.
그랬죠.
네네.
맞습니다.
네, 뭐
화성이 그래요.
음.
제암리 사건 같은 것처럼
네네.
네네네.
그런 게 전부 다 교회가 세운 학교를 중심으로 학생들이 그렇게 의식이 깨어나가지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예.
네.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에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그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마침 이제 CTS가 한 교회 한 학교 운동 이런 걸 하는 거 너무
네.
네.
감사한데요. 그것처럼 교회마다 뭐 대안학교가 됐든지 방과후 교실이 됐든지
음.
네.
계속해서 이 아이들을 믿음으로 양육할 그런 학교들을 점점 세워가야
네. 네.
음.
앞으로 이 아이들이 우리 한국 교회를 또 짊어지고 우리 한국을 짊어지고 갈 그런 귀한 인재가 되지 않겠나
네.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교장 선생님이 지금 그 학부모님들 중에
음.
네네.
사실은 마음은 있어요.
음.
아, 기독교 학교 그래. 그런데 또 현실적으로는 또 뭐 이러고 갈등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음.
자, 그런 분들에게 어떤 권면의 말씀을 해주고 싶으세요?
저도 이제 그 우리 자녀들이
네.
고등까지 졸업하고 이제
네.
네.
성장한 가운데서 어차피 그들의 그 가치가 형성되는 기간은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19살 이전 고등학교까지가 딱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음.
그 이후는 잡으려 해도 할 수가 없어요.
네네.
근데 그때에 <clears throat> 바로 세워놓지 않으면 이걸 잘 세워놓는다면 거꾸로 어딜 갖다 놔도
맞아요.
음.
견디고 버틸 수가 있는데 이때까지가 최적의 기간이 아닌가.
예.
그러니까 저는 가끔 가다가 그 학업 이제 학비가 없어가지고 좀 <laughs> 막 고민하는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음. 음음. 음.
돈은 있다가도 없지만 얘들 요때 교육 기간은 없으면 사라지기 때문에 무리하게 빚을 내서라도 하는 게 좋습니다.
음. 음음.
네.
아.
아니면 나중에 갚더라도 일단 아이 하는 것을 하라고 권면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교 세우는 것도 마찬가지고 요때 지나면 끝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때 잘 세워놓으면
음.
맞아요.
평생 가는 것이고
예.
네네.
혹은 당장 아니더라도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는 이때에 아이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이 무엇일까
예.
음.
믿음으로 키우는 것이고 또 이것이 안 돼서 나중에 계속 기도하는 부모님의 기도 소리가 새벽 기도마다 나오고 있는데
음.
네.
이때를 위해서는 과감하게 결단이 좋다. 결국 일생을 볼 때 최고의 투자고 또 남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음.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장래를 좀 봐라.
네. 네.
네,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내일 좀 저 교장 선생님은 하루만 좀 더 시간을
음.
네네.
내주시고요.
네네.
내일 드릴 질문을 제가 좀 미리 드릴게요. 아니, 그 기독교 학교가 일반 학교에 비해서 정말 돈이 그렇게 많이 듭니까?
음. 진짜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 계세요.
많이 든다는 얘기가 있는데
네.
예.
사실은 일반 학교는 드는 돈을 다 국가의 세금을 통한 재정 부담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저희는 이것을 직접 다 내야 되는 거예요.
예. 네.
음음음.
그러니까 국가에서 받는 게 없고
네.
음음음.
미인가 대안학교이기 때문에
네.
네.
어떤 실제로 받는 것은 한 푼이 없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재정을 투입하다 보니까
네. 음.
그러니까 보이긴 그렇게 보이죠, 그죠?
이거를 그만큼 돈이 들어. 그렇죠. 예를 들어서
들어가니까.
네네.
1인당 교육비가 1인당 800만 원 평균 일반
1년?
1 년에?
1년.
학교에서 들어간다 그러거든요.
네.
그걸 저희가 내는 거예요. 근데 내는 거 보이니까 아, 이렇게 많이 든다 그러는데 실제로는 필요한 것이고
음.
근데 사교육 합니까?
음음음.
사교육을 안 하죠. 저희는 절대 안 하기 때문에.
아.
사교육 못 하게 돼 있죠.
네.
네네.
근데 그런 거 계산하고 뭐 하면은 그러면은
음.
그렇죠. 부모님들이 그거는 아셔요.
그죠?
아시고.
음.
예.
근데 당장 돈을 내고 간다는 부담 때문에 좀
네.
음.
그런 거에 대한 압박이 좀 있는 거죠.
그러면 내일은 학부형하고 학생도 나오기로 했으니까 내일은 그 얘기도 좀 다시 한번 좀
음. 음.
네네네.
여쭤볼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저 교장 선생님하고 담임 목사님께 기도 제목 좀 여쭤볼게요.
음.
우리 교장 선생님부터 할까요?
네.
저희 학교뿐 아니라 지금 저희 연합체가 있는데 기독교 대한 학교 연맹의 기대연이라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여기 지금 간절한 바람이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 대한교육의 기관의 그 법제화입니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네.
예예.
실제로 국가적으로도 인정받고 다양한 교육의 선택권을 존중해줘라.
음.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좀 속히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음.
지금 국회에 올라가서 법사위에 오르기 바로 직전에 있는데
네.
음.
이제 이것이 통과되고 본회의에 가면 이제 통과가 되리 예상을 합니다만은
네. 네.
음.
이것이 좀 모든 회원 학교들 또 저희도 계속 학부모들 기도하고 있는데
음.
음.
이것이 저희의 큰 바람이고요.
예.
음.
또 한 가지 개인적인 것은 저희가 해마다 또 1년마다 교육 목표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올해는 교회와 함께하는 이제 그런 목표를 정하는데
네네.
네.
음.
쉐마 교육입니다. 그래서
쉐마요.
아, 예, 예.
네.
가정과 함께하는 것인데 저희는 그걸
네.
네네.
약간 좀 각색해가지고 진리의 탁월함을 추구하다
음. 음.
음.
했는데 그것이 좀 올해 교육 과정에 잘 배이고 녹여 있으면 좋겠다.
네.
이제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아 쉐마교육.
아니, 개인 기도 제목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개인 기도 제목은 건강하게 또
네.
네.
제가 아무래도 지도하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을 좀 쫄 수 있기 때문에 덕스러움 항상 늘 성령 충만.
음. <laughs> 이야, 정말
이거 사실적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좀
네, 네.
너무, 너무 솔직하시다.
하시기 힘드신 얘기를, 예.
네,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나는
네.
어렵지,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조금, 예, 선생님들이나 다른 뭐 학부형들에게 조금 이렇게 건의사항이라던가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라고 하는데 그쪽에서는 너무
네, 네.
그럼.
너무 힘들게 하신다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스트레스로.
아니, 그러니까 교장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좀 위압적이긴 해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네, 네.
네.
그럴 수 있는데 그거 없이.
네. 어떤 지혜가 많이 필요하고요.
<laughs>
이제
멋지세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는 뭐 재정이나 행정이나 모든 걸 다 통할하기 때문에
음.
네네.
네, 네, 네.
매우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고
네,
네.
그래서 이거 할 때마다 좀 일이 중심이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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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중심이고 또 좀 덕스러움이 넘치기를
음.
네.
네.
늘 기도합니다.
아,
<laughs>
아, 네.
예.
자, 우리
<laughs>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님. 네, 이규현 담임 목사님.
네.
예, 지금 뭐 코로나19가 우리 전국 모든 국민들을 고민하게 만드는데
네. 네.
네.
역시 우리 학교야말로 매일 아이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네.
네.
아이들의 건강 위해서 또 우리 모든 교직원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
음.
또 우리 졸업한 아이들 이런 친구들이 자기가 간 그곳에서 배운 대로 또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기를
네.
네.
음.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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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은혜동산 담임 목사님 이규현 목사님, 그리고 은혜동산 기독교학교 이혁재 교장 선생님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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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에게 정말 그 기초를 탄탄하게 만들어준다는 게 무엇인지 그걸 제대로 교육을 시켜놓고 그다음에 뭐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고 뭐가 있더라도 예, 그 중심이 바로 서 있으니까 휘어졌다가도 다시 돌아오겠죠.
네, 네. 네. 그렇지. 어디다 내놔도 괜찮아 그냥. 네. 네, 네. 그래. 네.
예.
CTS가 창사 25주년 되는 올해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라는 슬로건으로 한 교회, 한 학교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무엇보다도 이 땅의 다음 세대의 복음 안에서 이 세대를 키우려면 기독교 교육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럼.
그래서 한국교회에 정말 많은 분들의 참여와 기도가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네. 네.
네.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네.
자, 오늘도 주님과 함께 CTS와 함께 평안하게 보내시고 저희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